할렐루야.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의 영혼들을 불러 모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의 이름 부르려고, 또 주님을 높이려고, 주님을 찬양 드리려고, 또 주님께 구하려고, 또 주의 음성 들으려고 모였습니다. 하나님 오셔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고 이 예배를 이끄시고 오늘 말씀 가운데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말씀이 유익하게 하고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 되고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에게 믿음과 확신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도록 허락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무서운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진품이 있는가 하면 짝퉁이 있습니다. 네. 어, 진품 뭐 구찌, 샤넬, 루이비통, 롤렉스 시계 이런 게 진품이 있는가 하면 또한 진품을 흉내낸 짝퉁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신앙생활에서 여러분 짝퉁이 되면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여러분, 특별히 진품 중에 진품을 가져야 될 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죠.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테스트해 보래요. 그래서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가짜 믿음인가 살펴보래요. 사기꾼에게 속으면 얼마나 억울해요. 예. 그런데 스스로 속는다면 너무너무 억울하겠죠. 그러니까 절대로 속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믿음 안에 있어서 여러분 자신을 확증하는 것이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 중요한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보니까 여러분, 돈도 진짜 돈이 있고 가짜 돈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돈인가 아닌가를 요즘 가게에서 이렇게 살펴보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어떤 매직 마커로 찍 긁어서 예, 까만색이 안 나오면 그러면 진짜 돈이고, 노랗게 그냥 그어주면 진짜 돈이고, 까만색으로 착 긁어주면 이건 가짜 돈이다. 또 기계에 넣어가지고서 테스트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가짜 돈은 기계에 넣어가지고 투룩투룩 해가지고 보니까 가짜가 꼭 나오더라고요. 예, 그거는 가짜 돈인 거 기계가 밝혀주니까 압니다. 그러면 여러분, 돈이 가짜인지 진짜인지 이렇게 마커로 그어서 알고, 어떤 사람은 그냥 만져보기만 해도 알고, 은행 직원들은, 또는 기계에 넣어보면 아는데, 여러분의 믿음이 진짜인가 가짜인가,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그랬는데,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일까 가짜 믿음일까, 그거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참 어렵죠. 예, 그 돈, 가짜 돈 알아맞히는 거는 방법이 두 가지였고 더 많이 있겠죠. 예, 그렇지만 뭐 구체적으로 볼 때 두세 가지인데, 여러분, 우리 믿음이 진짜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 아닌가 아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 믿음이 어떻게 들어왔느냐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이 감정에 의해 의거해서, 사람들이 한 말에 의해서 persuade 당해서 설득 당해가지고 믿어진 믿음인가, 아니면 온전히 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이 자신이 죄인임을 자각하고 회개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믿음을 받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다시 말하면 믿음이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왔느냐 할 때 복음이 믿어진 거예요. 내가 죄인, 죄인인 것이 깨달아지고 내 허물과 죄를 예수님께 회개하고 고백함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내 가슴 안에서 우러나는 믿음이 생겨서 믿어진 믿음. 여러분, 내가 억지로 남의 말에 의해서 설득당해가지고 예, 사인 안 해야 되는데 사인하는 종이에 사인한 것처럼 그렇게 해서 생긴 믿음이 아니고, 진짜 복음이 믿어져서 내가 죄인임이 자각이 되어서 하나님께 온전히 회개함으로 인하여 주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천국과 지옥이 믿어지고 회개하면 죄 용서 안 받는다는 죄 용서의 확신이 생겨서 믿음이 들어와서 하나님을 믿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믿음 안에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내 믿음이 복음을 믿는 가운데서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온 그것이 회개의 복음을 받아들인 것인가 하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회개하고 복음이 믿어졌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진짜 참 믿음입니다. 왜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그랬으니까요. 여러분이 회개한 만큼 믿음이 들어왔으면 그러면 여러분의 믿음은 바깥에서 온 것이 아니고 감정적인 것이 아니고 진짜로 제뉴얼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선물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이 어떻게 내가 진짜 참 믿음인가, 내가 진짜 믿음 안에 있는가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둘째로 확증하는 것은 뭐냐면 내 믿음은 순종하는 믿음인가예요. 입으로는 믿는다 그러고 입으로는 다 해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내가 주의 말씀 따라서 순종하여 따라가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혼이 없는 육체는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신앙은, 여러분의 믿음은 행하는 믿음이냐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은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네. 말만 하는 게 아니고 순종하는 믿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종해 따라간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참 믿음일 경우가 많죠. 그런데 말씀과 뜻에 불순종하면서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어, 자랑은 하는데 믿음의 결과가 없다면은 그것은 내가 진짜 예수 안에 있는가 아닌가를 다시 살피고 자신을 쳐서 하나님 말씀에 복종시켜서 믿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진짜 믿음이 있으면요, 우리의 어려움이나 고난이나 난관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해요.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것이라고 했어요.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진짜 참 믿음은 오래 참는 믿음입니다. 그냥 오늘은 믿은 것 같았는데 상황이 변하면 내일은 안 믿고 모른다고 부인하고 이러면서 내 믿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착각이죠.
여러분, 인내란 환경이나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는 마음을 말합니다. 한결같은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한결같이 믿고 있습니까? 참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기뻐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근데 믿음이 없으면 여러분 구원을 못 받아요. 우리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주라 인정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대상이 누군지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를 분명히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있습니까? 성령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믿음이 진짜일 수가 있죠. 왜 진짜라고 제가 말씀드리느냐? 진짜가 있을 때에는 가짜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진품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제뉴얼한 진실된 믿음이기를 바랍니다. 에, 진짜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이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진짜 참 믿음을 여러분이 가지시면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기 때문에 여러분 가슴에도, 여러분 마음에도, 여러분의 감정에도요, 기쁨이 넘치게 돼요. 구원받은 은혜의 기쁨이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예. 예, 믿음의 결국은 영혼이 구원을 받음이라. 여러분이 참 믿음을 가지면 결국에 가서 그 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선물은 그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을 얻게 되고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이 때문에 여러분 참 믿음을 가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참 믿음을 가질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십니다. 이 상급은 현재도 받아 누리고 내세에도 영원한 나라에서 누릴 수 있는 그 큰 상급입니다. 세상에서 주는 상급은 일시적입니다.
예, 제가 아는 목사님이 예, 청년 때 공부를 잘했대요. 그래가지고 상도 많이 타고 뭐 트로피도 많이 타고 그랬대요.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그래서 아주 모범생이었던 것 같아요. 연락이 온 거예요. 목회 한 이십 년 하는 동안에. 어떻게 연락이 왔는데 보니까 자기 옛날에 다니던 대학교에서 연락이 왔더래. 어, 당신이 산, 저, 이렇게 나가서 어, 농구에서 탄 트로피나 또 뭐 이렇게 운동에서 탄 거, 테니스 쳐서 탄 트로피, 뭐 이런 그 트로피 막 이런 거, 상급 탄 거, 이런 것들 이제 우리 그 이 사무실을 수리하려고 그러는데 그 당신 것이 여기 있어가지고 이거 당신한테 연락하고 우리가 버리려고 그런다고, 찾아가든지 우리가 버리든지 둘 중에 하라고 그러더래요. 여러분, 세상의 상급은 <laughs> 그냥 내두면은요 쓰레기가 돼요. 쓰레기가 돼요. 그래서 찾아가든지 아니면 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근데 하늘에서의 상급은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나라에서는 상급이 더 영롱하게 빛나고 더 아름답게 빛나고 더 멋있게 빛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상급보다는 여러분 영원한 상급이 필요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은 현세도 주시지만 내세의 복을 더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축복은 상급을 주셔서 현세에서 영원히 잘된 것 같이 내세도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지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결국 믿음의 결국이 뭘까? 믿음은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오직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몸에 생명이 어떻게 유지되죠? 공기를 마셔야 되고 음식을 먹어서 소화시켜서 여러분이 에너지를 얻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육체를 가진 존재는 한계적인 존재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영혼도요, 계속해서 뭔가 들어와야 돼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내 영혼의 생명도 유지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되어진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순종하는 믿음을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인내하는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이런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오늘 성경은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우리 자신을 시험하는 바로미터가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회개되었는가?
또 어, 순종하는 믿음인가, 또 인내하는 믿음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이 믿음 안에 있는가 확증하고 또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살펴볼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자신이 주님 안에 있는가 확증할 수 있게 확신에 거하는 믿음을 갖게 해주세요. 사죄의 확신도 갖게 하시고 구원의 확신도 갖게 하시고 승리의 확신도 가지고 이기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기도할 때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교회 새로 오시는 분들이 다 정착하고 뿌리 내릴 수 있게 해주시고 Children Ministry, 이엠 Ministry, 우리 또 케이엠 다 갑절로 부흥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갑절에 영감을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글렌코브 지역에 귀한 장소 허락해 주시고 여기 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지극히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우리 여기에서 주의 얼굴을 구하고 기다리오니 부흥을 허락해 주세요. 전도의 문을 열어 주세요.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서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교회로 교회 되게 해 주세요. 전도와 찬양이 있게 해 주시고 감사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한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헌신과 봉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영혼 구원하는 일들이 매주마다 모일 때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제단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되어 주시고 이 교회가 주님의 온전한 교회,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교회, 마지막 때에 분명한 나팔을 불 수 있는 복음의 나팔의 기수가 되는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이 교회에 부흥을 주세요. 리바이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